에코프로비엠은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제 계좌 내에서는 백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고 마무리 지었고요. 단 한, 한 주도 팔지 않고 있고 계속 올라갈 때 스톡 론 추가로 받아서 새로운 옆에 친구 종목인 천보도 계속 사고 있다. 천보는 오늘 어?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특이한 게 하나 있네요. 자, 제약바이오 진단. 제가 제약바이오 발달 산업이 왔다. 그 주도주의 특징 중에 하나, 단 절대로 한 번도 제대로 한국의 존 템플턴 알피큐. What up, y'all? 알피큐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제가 주위에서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또 주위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돈 다 대출받고 그것들을 빌미로 제 경험상 컨트롤 가능한 스톡 론까지 추가 추가 추가로 얹어서 또 금액이 주식이 올라가서 비중이 올라갈 때마다 추가 스톡 론 비중으로 또 얹어서 또 얹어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그리고 제가 실제로 제 친가 친척 지인 뭐 엄마 아빠 친동생들에게 똑같은 말 맨날 똑같이 계속 해줄 수 없으니까 그냥 영상으로 봐라, 영상 편지 겸 강의, 강의처럼 라고 해서 기록하게 된 제 개인 주식 일지 일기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목요일 장마감 이후고요. 오늘 이따가 간단하게 짚어드릴 거, 제가 요즘에 카카오 천보 좀 많이 말씀드렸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어저께도 그저께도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어떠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는 거는 지금 같은 대세 강세장에서는 그 업종에 대해서 말한 거다. 단지 그 종목을 그냥 제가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종목을 대표로 말한 거지 거기에 해당되는 모든 업종들은 다 똑같은 그림으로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본적으로. 그래서 오늘은 특히 이차전지 간단하게 따로 봐드리고 카카오 뭐 인터넷 아이티 이슈는 최근에 많이 봐드렸으니까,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많이 봐드리지 않았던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너무 많이 해서 이야기를 안 드렸던 건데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오늘 특히 두 번째 주 목요일 옵션 만기였죠. 이천이십일 년의 첫 번째 옵션 만기 날이었는데 코스피는 뭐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그냥 보합으로 마무리 졌고, 즉 옵션을 여기서 마무리 짓고 싶어하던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그냥 쭉 일월 이후에 끌어올린 거다. 뭐 대충 몇 주 동안. 그들은 누구였을까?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뭐 상대적으로 관심이 없는 옵션 만기일에서는 더 소외되는 그런 종목이니까 그래도 뭐 소위 끝발의 매수로 보합으로 마무리 졌네요. 근데 제가 오늘 특이한 거 발견한 게 하나 뭐냐면은 코스피 위아래 위아래 왔다 갔다 했는데 뉴스에서 아까 볼 때는 한 시 육 분, 오후 한 시 육 분에는 개인이 오천억 매수, 그리고 기관이 사천오백억, 외국인이 천억 정도를 매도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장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뭐 이 뉴스나 아니면 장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가 잘못된 게 아니라면 장마감 이후 거래를 마친 후에 개인은 칠천 이렇게, 그리고 외국인은 육천억 이상을 샀다. 그 뜻인즉슨 잘못된 게 아니라면 한 시 이후에 세 시까지 장마감 이후 동안 개인은 뭐 한 이천억 안 되는 규모를 조금 더 샀고 외국인은 마이너스 천억 이상이었던 거를 칠천억, 팔천억 정도 샀다. 그리고 기관은 나머지 두 시간 동안 사천오백에서 이 정도면 거의 일조 어치를 더 팔았다라는 거잖아요. 한 시면 여기 중간인데 여긴데, 아 이거 빨간불에 살짝 내려오기 시작할 때 즈음에 봤던 아까 매수 수급이었는데, 자, 우리나라의 기관이나 외국인이라는 것 자체가 다 같은 통속은 아니죠. 거기서도 사고 싶은 기관, 사고 싶은 외국인, 팔고 싶은 세력들 다 달라져요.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개인들은 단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뭐 전라도 사람은 매수하고, 뭐 강원도 사람은 매도하고, 뭐 경상도 사람은 뭐 반도체 사고, 저기 서울 사람들은 카카오 팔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말이 안 되죠. 아니면 뭐 이십 대는 뭐 하고 삼십 대는 뭐 하고 말이 안 되죠. 개인은 완전히 말 그대로 개인, individual, 개인주의다. 살 사람은 사고 팔 사람은 팔았고 아무 의미 없다. 그 사람들이 사고 팔았다는 것은 실제적으로는 특히 군중은 이슈에 따라 바람에 따라 흔들리는 갈대처럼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니까, 중요한 건 오늘 옵션 만기일에 맞추기 위해서 기관이 일조를 팔았는데 외국인이 한 칠천억 정도 사니까 결국에는 플러스로 마무리 졌다. 보합권에서. 외국인이란 것도 찐 세력을 말하는 거지만 그 찐 세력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기간별 백 년, 이백 년 역사의 노하우와 방법이 다르다. 우리나라 특히 또 단합되지 않은 작은 사이즈의 기관들과는 열심히 기관이 내리고 외국인이 사고, 예를 들면 열심히 기관이 내리고 외국인이 사고 톡톡톡 쳐주면은 얼마든지 지수를 조정해 나갈 수 있다. 그러던 와중에 제가 어저께 여기 했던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에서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은 어저께 했던 실시간 스트리밍 있거든요. 이거 꼭 못 보신 분들은 가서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 여기 오른쪽 위에 이거 클릭하시면 되지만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가서 보세요. 기록했던 것처럼 어저께 풀풀풀 풀옵션 제네시스 정도 살만한 금액으로 카카오 삼십팔 퍼센트, 천보 삼십팔 퍼센트, 서린 바이오, 고려바이오 나머지 한 이십오 퍼센트 좀 안 되게 샀다. 결국 못 샀다. 어제도 나는 비비아이 샀다. 아, 공매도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 공매도 관심 없고 큰 그림, 큰 틀, 큰 왁구에서는 아무 의미 영향도 없는 거고, 비비아이 내일 옵션 만기인데 어떻게 되나요? 어제 기준에서 아무 관심 없고, 내 목표는, 내 목적은 육십 살에 일조고, 그러기 위해선 이번에 가을에 추수하는 거다. 가을에 추수하는데 아, 유월 언제 오나요? 칠월 언제 오나요? 팔월에 비 올까요? 구월 좀 더울까요? 그런 거 관심 없고 비비아이 샀다. 주식은 머리가 아닌 엉덩이로 하는 것이다. 인내로 하는 것이다 라고 어제 영상에서도 예전에도 수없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요걸 샀다란 거는 어저께 마침 요게 사기 그냥 적당해서 샀다는 거지, 제약바이오를 조만큼 샀다는 거고, 제약바이오를 너무 많이 샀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제약바이오 비중이 많았으니까 조금 더 아이티와 인터넷 이슈, 아이티라고 썼지만 인터넷 이슈라고 제때 말씀드렸죠. 를 카카오와 이차전지는 새로운 천보, 에코프로비엠은 이미 갖고 있고 위주로 샀고, 비중이 좀 점점점 많아지니까 제가 계속 사니까 몇 달 동안 아, 제약바이오 조금 더 사도 되겠다 해서 어저께 적당할 만한 거 몇 개 산 거고, 비중을 맞춰주는 거다. 중요한 건 비중과 포트폴리오다. 선택과 집중, 뭘 할 거냐. 나는 비비아이에 선택과 집중을 하면서 비중을 맞춰주고 있다. 여기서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서 혹은 가지치기에 따라서 약간 더 예측에 왼쪽이 더 많았다가 약간 더 오른쪽이 더 많았다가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코스닥 제가 예전에 몇 번 보여드린 제 친동생에게 보내면서 말했던 거, 삼월 십구일부터 음, 개인이 다 대형주 코스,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 돈이 몰린다. 제가 주식에 접근하는 영순위 다 양털깎이라 그랬잖아요. 개인이 몰리면 안 간다 그때는. 그러니 반대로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움직일 거야. 그리고 그래서 비비아이 중에도 삼월에 코스닥 위주로 갖고 있는 거고, 카카오 정도만 약간 예외적으로 코스피의 비중을 좀 더 많이 두고 있고, 나머지 이 차 전지도 다 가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다 가는데, 제약바이오 뭐 코스피 있는 것도 다 가는데, 결국 이번 장은 코스닥도 버블이 날 거다. 최소 제가 당근을 흔들면서 중간에 한번 가지치기 하기, 옮겨타기 전까지는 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는 so far so good, doing good 잘 되고 있고, 이 차 전지, 에코프로비엠, 뭐 천보 또 많잖아요. 그 밑에 에스케이 등등등등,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많은데 오늘 잠깐 보면은, 그리고 그 같은 업종, 제가 한 가지만 말해도 그 업종을 말하는 거고, 특히 제가 뭐라 그랬죠? 종목 관점이 아닌 이 종목 어때요? B 종목 어때요? C 종목 어때요? No! 그 업종 관점으로 봐야 된다. 특히 언제? 강세장에서. 특히, 특히 주도주는, 특히 그것도 그냥 강세장 아니고 인생에 한 번 오는, 한 사람이 살아가는 세대에서 한 번 혹은 두 번 정말 노인 됐을 때 올까 말까 하는 그런 인생에 한 번 오는 대세 강세장에서는 주도주는 업종 관점으로 말하, 제가 종목을 말해도 업종을 말하는 거다 라고 어제도 말씀드렸고요. 업종 내에서도 종목별로 순환하며 다 간다. 삼성 에스디아이 조금 먼저 갔고, 이거 뭐 백만 원 찍겠죠. 오십일 조밖에 아직 안 되는데. 엘지화학 백만 원 넘었네. 이거 아직 칠십일 조죠. 한 구십 조, 백 조 가까이 가겠네. 뭐 백삼십만 원, 백사, 백오까지도 가겠네. 당장 가냐, 내일 가냐, 이번 주에 가냐, 아니에요. 몰라. 오월에 씨 딱 트나요? 유월에 비 오나요? 칠월에 햇빛 쨍쨍하나요? 몰라. 관심 없고 가을에 추수한다. 업종을 말씀드리는 거라 그랬죠. 천보. 천보는 오늘 어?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특이한 게 하나 있네요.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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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다가 끝에 확 사올렸죠. 끝에 누가 사올렸겠죠? 한 시 이후에 많이 사들인 친구들 있죠. 누가 샀을까? 왜 샀을까? 조금 있으면 이조네요. 아우 좋다. 딱 좋다. 아주 적당하다. 적당하다. 신고가 뚫고 눌려줬을 때 제가 이때 살라 그랬는데 추가 스톡 론 빌리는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못 샀다고 어제 샀다, 샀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날인 적당하다. 뭐 또 한번 눌렸다 갈지 모르겠지만 안 눌릴 것 같은데 기분이 적당하다. 관심 없다. 어 근데 왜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 아니고 천보나 에코프로비엠 위주로 사셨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닥 위주로 먼저 혹은 더 갈 거야 라고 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코스닥에 주로 들어간 거고요. 에코프로비엠 조용했더니 에코프로비엠은 그동안 오늘 또 오 퍼센트 이상 올라줬고, 아유 아주 좋다. 어느새 뚫었냐, 그쵸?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여기 그려져 있네요. 요즘 네이버가 바뀐 다음에 제 컴퓨터에서 그려놓은 있는 게 제가 아이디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닌데 계속 그려져 있네요. 무섭네. 무서운 세상이야.
제 평단가는 여기다. 삼월 바닥 났을 때 아무도 비비아이지가 주도주라는 이야기가 없을 때 이제 한참 오르니까 유월 칠월 되니까 비비아이지라는 단어가 막 생겨나면서 비비아이지, 비비아이지, 뭐 차화정, 차화정 뭐 이런 것처럼 트로이카, 트로이카 이런 것들처럼 주도주라는 이름이 생겨나니까, 그리고 제가 주도주의 특징 중에 하나 그런 이야기가 뭐 칠공주 이런 게 생겨나면은 속아내긴 하지만 그 주도주가 끝까지 간다. 근데 저는 여기서 샀죠. 왜 어떻게 주도주인 줄 알았나요? 주도주의 분별법은 제가 여러 번 올려드렸으니까 꼭 가서 정주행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주, 주도주를 구별하는 방법도, 제가 선택한 방법도 거의 장담컨대 대한민국에서 제일 발바닥에 잡았다. 저는 발목에서 잡고 싶었는데 우연이었다. 발바닥에서 잡은 건 우연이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는 뭐 적당히 더 뭐 이렇게 내려갔다 갈 수도 있지라고 해서 발목 적당하다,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샀는데 그게 발바닥이었다는 거. 그리고 야 그러면 운이 좋았지? 예, 운이 좋았죠. 발목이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여기까지 안 판 것도 운인가? 여기서 팔았어야지. 올라가면은 비비아이지란 말도 없었어요. 어, 이만큼이나 올라가는데 팔아야지. 어, 전고점 왔는데 팔아야지. 여러분 지금 미래에서 보니까 이렇지, 이때에서 봤으면은 왜 안 들어가? 당시 시점으로 볼까요 한번? 어이씨, 이렇게나 올랐는데 지금 여기에 미래에서 왔으니까 공간이 보여서 그렇지 원래 이렇게 조그맣게 봐야 되죠. 꼭대기, 꼭대기인 거 지금 꼭대기. 어, 팔아야지, 팔아야지. 나 같으면 당장 팔았겠다. 응, 안 팔아. 응, 안 팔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많은 사람들이 에코프로비엠은 안 된다. 에코프로비엠이 아니고 이제는 대형주 위주 어쩌고저쩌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가을 안 됐어. 이제 여름 갈라 그러는데 응, 아니야. 바, 발, 바닥에서 산 건 우연히 맞아요. 발목에서 사려고 했는데 당연히 발목쯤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실력 플러스 운이 좋아서 발바닥에 샀죠. 지금까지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실력이다. 그냥 갖고 있는 게 아니죠. 코스닥이라는 사람들이 코스닥은 안 되는데 의심, 의심, 회의, 회의. 아닌데, 아닌데 회의 속에 자라며. 강세장은 비난 속에 태어나 회의 속에 자라며 아직도 회의 속. 회의에서 조금 이제 넘어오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흔들릴 동안 단 한 주도 팔고 있지 않다. 그냥 단 한 주 여유자금 아니 아니 full, full, full leverage. 인생의 풀 레버리지. 제 인생에 지금 할 수 있는 더 이상 끌어낼 수 있는 이제 고리대금 아니면 더 이상 빌릴 수 없는 풀 레버리지를 이런 비중을 갖고 비비아이를 꽉 잡고 바닥부터 한 주도 팔고 있지 않고 있다. 그건 실력이다. 물론 이제 가을에 잘 팔아야지 실력의 마무리가 되는 건데 에코프로비엠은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제 계좌 내에서는 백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고 마무리 지었고요. 에코프로비엠을 바, 바닥부터 샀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을 대표로 말씀드리지만 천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모든 이차전지 기타 등등 관련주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단 한, 한 주도 팔지 않고 있고 계속 올라갈 때 스톡 론 추가로 받아서 새로운 옆에 친구 종목인 천보도 계속 사고 있다. 어제도 샀고 말씀드렸죠? 이거 썸네일로는 그냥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영사 퍼센트 반올림해서 그냥 백사십 퍼센트로 할게요. 이거 소수 좀 길어지면은 썸네일 가, 가뜩이나 에코프로비엠 글씨도 긴데 이해해주세요. 그 정도는.
자, 제약바이오 진단. 제가 제약바이오 접근법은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떤 영상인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제가 하도 즉흥적으로 많이 올려서. 근데 아마 제 유튜브 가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칠십사 층이라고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말했던 것 같고, 제약바이오 목표가 최초 공개라고, 접근 방법에 대한 것도 어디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한번 전부 다 정주행해보세요. 전부 다 주옥 같습니다. 하나하나 진짜. 무슨 책 사면 될까요? 추천드린 책 뭐 많죠. 근데 그냥 제 영상 백 개, 이백 개 정부, 전부, 썰방까지 다 정주행하셔라 라고 꼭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쉽게 말해서 간단하게 오늘 한 번 더 최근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살짝 말씀해드리자면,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이십칠 세의 젊은 제시 리버모어는 만불을 빌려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 불도 안 되는 싸구려 동전주 이백 개 정도를 사들였죠. 그리고 그 중에 전쟁 중이니까 말 그대로 이 차 세계대전 반은 거의 상폐당하고 나머지 반이 왕창 올라서 바닥에서 공포에 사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동전주 반 상폐당하고, 실제 상폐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표현돼요, 책에는. 이거를 갚고 사만 불이 남았다. 사만 불이 되었단지 사만 불이 남았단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나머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만 불 빌렸으니까 만 불 중에 오천 불 그냥 버리고 날아갔고, 오천 불이 여덟 배 아홉 배가 돼서 사만 불 구만 불이 돼서 사만 불 오만 불이 돼서 그 만 불 빌렸던 거 갚고 젊은 제시 리버모어의 손에 사만 불이 남았다. 네 배 뛰었어요. 어? 누구랑 똑같네? 누구랑 똑같네? 그 부정할 수 없이 매일 기록해드리는 누구랑 똑같네? 저 알피큐랑 똑같죠? 코로나란 핑계로 공포가 발, 발발하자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에 나는 인생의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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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풀 레버리지를 해서 묻지도 따지지도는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선별했지만, 굳이 비교하자면 이 사람은 코스닥, 이 사람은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동전주 샀고, 저는 어? 이런 거랑 비슷한 고, 코스닥이 더 갈 거다. 동전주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으니까 양털 깎이니까 주식시장은. 그래서 코스닥 위주로, 카카오도 사실 바닥에서 샀는데 중간에 팔았다가 다시 산 거라 그랬죠. 왜? 그냥 코스닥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고요. 풀 레버리지로 코스닥 위주로 집중을 하고, 남들이 아, 안 됐어, 끝났나봐요, 현대차 가나봐요, 끝났나봐요, 삼성전자 L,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나봐요. 응, 아니야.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전혀 모른다. 공부되지 않았고 반복되지 않았고 훈련되지 않았고 연습되지 않았고 경험이 없어서 한 주도 팔지 않고 있고, 오히려 추가 스톡 론, 추가 스톡 론, 추가 스톡 론 계속 계속 이쯤 되니까 어우 즉당하네. 카카오 천보, 카카오 천보, 뭐 응, 제약바이오 사월에는 계속 사들였죠. 한국의 존 템플턴 알피큐. 그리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닷컴 버블 때처럼 산업을 발달시키기 위한 핑계이기 때문에 반은 상폐당하는 마음으로 가라. 그 반이 뭔지 나도 모른다. A라는 바이오, B라는 제약일 수도 있고 몰라요. 물론 상폐당하지 않을 거예요. 전쟁통은 아니니까 절대로. 진짜 최악이라도 보합이겠지. 보합도 아니야. 최악이라도 뭐 오십 퍼센트 올라있겠지. 제일 못한 게 제시 리버모어보다 훨씬 좋은 조건인데 나머지 반이 이렇게 버블 일으켜 줄 거다. 앞으로 백 세 시대가 오니까 코로나를 핑계로 한 알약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어유 저 폐암 칠 기인데요. 칠 기 없지만 알약 하나만 주세요. 네, 의료보험 적용되셔서 사만 원입니다. 그럼 알약 하나 낫고 아, 폐암 낫다. 뭐 이런 시대를 오기 위해서 닷컴 버블을 끌어올렸던 것처럼, 닷컴 버블을 미친듯이 끌어올려서 아이티와 인터넷을 미치게 갑자기 발달시켰던 것처럼 밀레니엄 와이투케이 이러면서 제약바이오 발달 산업이 왔다. 그래서 주도주의 특징 중에 하나, 단 절대로 한 번도 제대로 사용해서 버블이 되지 않은 업종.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제대로 버블이 나지 않은 업종. 이차전지. 단 한 번도 제대로 버블이 나지 않은 업종, 언택트 아이티, 언택트 아이티, 인터넷 이슈라고 표현되지만 플랫폼, 페이스북, 카카오, 네이버 등등 등등 그거에 연계된 친구들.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티에프 사라. <laughs> 그냥 이티에프 사라. 세금 잘 알아보고 라고 했죠. 나머지는 영광이 있었던 업종이기 때문에 당근 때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정찰병 정도로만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파이브지, 그린 테마 등등은 찐 세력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새로운 업종이긴 하지만 up down이 심하고 정부 정책에 세금이 들이붓는 세-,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갖고 있다. 완벽한 포트폴리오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는 스스로. 자, 제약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은 상폐당할 마음으로 시총 사이즈별로 나누어 담아라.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하지만 시총이 작을수록 롤러코스터는 심하다. 롤러코스터는 심하다. 서린이든 고려든 천억 전후, 이천억 전후, 삼천억 전후짜리에 나눠 담은 미디움 밑에, 스몰 밑에 아이들은 이렇게 사월에 가, 삼월, 사월까지 갔다가 막 한참 안 갔다가 갑자기 갔다가 또 한참 눌러줬다가 아, 미치겠네 이렇게 간다. 그러나 결국 뭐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통계를 바탕으로 한 팩트 격언, 상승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십 퍼센트 미만의 날에 다 일어난다 얘들아 라고 팩트 통계가 말씀주고 있다. 그래서 뭐다? 인내다. 결국 뭐다? 인내조차도 하나로 표현되면 음 얘들아 심리다. 아이고 안 가나봐. up and down이 왜 이렇게 심해. 이렇게 이렇게 간다 그래 샀는데 미치도록 안 가. 다 가는데 이렇게. 근데 또 잠깐 올라가서 상한가 막 두 번만 사니까 또 안 가. 막 흘러내려. 막 가는 척하다 안 가고. 아니 천억, 이천억, 삼천억짜리니까 당연한 거다. 그러나 그런 아이들이 한번 뛰기 시작하면은 근데 언제 뛰냐? 몰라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라. 완벽. 그리고 그 심리를 분산해주기 위해서 뭐라고요? 포트폴리오를 잘 갖고 이렇게 들어오지냐. Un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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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o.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갖고 있어라. 목적은, 목표는 사월 이일, 사월 칠일, 오월 팔일 그게 아니고 가을 추수할 때쯤 정확히 언젠지 몰라요. 분산, 분할, 매도하면 되지. 너무 쉽다. 못하는 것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진리는 정답은 심플하다. 못하는 것뿐. 아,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저에게 큰 힘이, 힘이 됩니다. 조만간 요즘에는 어쩌다 보니까 수요일, 일요일 밤 열 시 반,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스케줄이 수요일, 일요일 밤 열 시 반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많이 하고 있는데, 뭐 특별한 변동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런 타이밍에 일단은 수요일, 일요일 밤 열 시 반에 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계속적으로 제가 커뮤니티에 말씀 뭐 글을 올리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평안한 하루 되세요. Peace out.